엄청 멋있다. 와. 자, 오늘 철원 한탄강 물이끼 트레킹 왔어요. 여기. 허리 안녕. 입장료는. 성인 한 분에 만 원씩, 단체는 8천 원씩 결제하시면 상품권으로 도와줍니다. 여기 대형 주차장이 있고, 여기서 바로 은하수결리 이렇게 멀지 않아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<놀람> <놀람> 고개 고! 야, 엄마가 단거본 이야, 사람들이 많은데 우와, 경관이 어찌죠 아, 주차장에서 한 1, 2분 정도 걸어오면, 여기 은하수 매표장이 있고요 자, 와. 엄청 멋있다. 와. 자, 이런 식으로 저 아래쪽에 트레킹 코스를 걸을 수가 있는데, 어제 그제 어, 물, 아, 비가 많이 와서 오늘 조금 제한되게 운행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멋있다 <목소리> 자 여기가 은하수교에요 거리 올라가진 않아요 내려오세요 자 뒤에 이쪽 매표소에서 계속 게해 끊고 들어갑니다 우와 밑에가 제가 밑에가 다 보여 그지 우와 아빠은데 그그 무서운 이그 야, 보면은저 밑에 저렇게 걸어. 우와, 결이야 이렇게 게이 하면 은 출렁출렁 거린다? 아빠, 몸통가 괜찮아, 너무... 아빠랑 있잖아. 우와, 저 밑에 봐. 우와. 우 <laughs> 멋있다. 밑에가 그대로 다 보여. 우와. <웃음> 우와. <웃음> 어? 아 그래? <laughs> 결이 해봐. 걸어봐. 무서워. <laughs> 안 무서워. 신발 벗으래 여기. 여기 벗. 걸어라 걸어라. 거기 날씨 좋으면은 저기도 저렇게 다 걸을 수 있는 거야. <laughs> 안 돼. 저기 봐. <laughs> <아까 떨어지는> 저런 <laughs> 데들은 우와 <laughs> 저기 다 걸어 걸어갈 수 있는 거야. 어? 우리 떨어지면 죽는다고. 안 죽어. 안 떨어지면 되지. 오. 자, 이렇게 내려가면서 코스를. 자, 무지개 다리 쪽을 다 내려오면 자 이런 식으로 물위 트래킹을 하실 수 있는 코스가 옵니다. 어제 그제 비가 많이 와서 많이 녹아 녹은 상태라 음, 일부만 지금 통행이 가능하다고 하네 하네요 오늘은 멋있다. 와 저런데 보면은 빙벽에 저렇게 얼음이. 얼려져 있는데, 원래 날씨가 비만 안 오면 저렇게 저런 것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, 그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. 와, 멋있다. 멋있어. 기대를 생각보다 안 했는데, 너무 멋있어. 결아, 어때, 여기? 너무 멋있지? 어, 오길 잘했죠? 이야. 여기 날씨 조금 추워지면은 다시 와보자. 너무 좋다. 그죠? 아 그리고 단체로 이렇게 산악해서 온 팀들이 상당히 많아요. 와, 너무 멋있다, 진짜. 이렇게 한 번. <laughs> 놀이마당은 여기 고석저 꽃밭에서 어, 별도의 공간에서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자 놀이마당 입구에서 이 토끼를 다 선물로 주시니까 이거 어때요? 자 여기 눈썰매도 타고 빙어랑 얼음썰매도 있어. 눈사람이랑 네? 네. 사진도 찍고 사진도 토끼랑 있고. 사진도 찍으면서. 다늘5까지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<laughs> 얘네 신나네 토끼도 다 <laughs> <laughs> 고결! <고개월>, 공룡이다! <laughs> 자, 행사장 중앙에는 이렇게 뭐 먹거리랑 따뜻하게 쉴수 있는 것도 있어요 <laughs> 오. 뽑기 이벤트? 결이 가봐. 와 이벤트해 결아. 해봐. 뽑기. 네 철원분처럼 카카오톡 친구 추가 그리고 유튜브 철원티비 구독해주시면 뽑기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하겠습니다. 하나 뽑았어요. 자 결이 하나 뽑아요. 뽑아볼게요. <laughs> 네, 모글로 선택을 했습니다. 그랬습니다. 많은 고민 끝에 펼쳐보세요. 92번 뽑으면서 추억의 과자에 당첨되었습니다. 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아빠 살 거예요. 자, 저기 올라가야. 아! 올라오세요. 이걸로 올라와요. 어 mm. 순서가 달라졌다 결라. 결라. 니 너무 클어서 아니

넣어 주세요. 어, 아, 니 결이가 얼른 해 봐. 얼른, 얼른 봐. 잡았다. 결아, 언제 잡어 오늘 안에 잡어 어? <laughs> <laughs> 와! 어, 다루만가. 와, 잘했어요. 오, 자, 자, 비거 스무 마리 잡고 나면은 여기서 이렇게 튀겨 줍니다. 이거.